승격 그거 인생 걸고 합시다. 마사 선수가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이었는데요.
전반기에는 강원에서 활약을 펼치다가 임대 이후에 후반기에 대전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베스트 11에도 선정이 됐습니다.
네, 오늘 그러지 머리를 일단 밀어냈고 경합 과정에서 측면으로 떨어집니다. 뒤로 돌려줍니다.
굉장히 좀 중요한 이 승강 플레이오프라 많은 축구계 인사들이 경기장을 좀 찾아주시고 굉장히 이곳에 좀 많은 축구인들이 지금 와 계십니다.
네, 네, 볼 그대로 통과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는 과정이었는데요. 반칙 나오면서 프리킥으로 이어가는 이어지고 있고요. 전방 깊숙하게 밀어 넣어줍니다. 자, 떨어진 볼 잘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슴으로 세워놓고 원기종 짧게 옆쪽으로 빼줬습니다. 달려 들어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의 마사였는데 모두 올 시즌의 골맛을 봤습니다.
네, 그만큼 뭐 득점 루트가 다변화가 되어 있는 대전이고요. 자, 좋은 상황 마사.
예, 마사 꺾고 오른발 골키퍼. 자, 이강현 골키퍼가 일단 막아냈고요. 마사 선수의 오른발 슈팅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중앙에서 지금 왼쪽에 서영재 선수가 돌아갔고,
파투 마사가 치고 나갑니다. 마사 찔러준 패스가 왼쪽으로 다시 한번 파투가 쫓아갑니다.
자, 잘 연결했어요. 파투.
나가기 직전에 박진섭 마사 잘 돌아섰어요. 짧게 다시 연결해주고요. 반대편으로 길게 열어줍니다.
자, 잘 봤어요.
한 번에 그래서 2부 리그에서 이제 맞대결이었었고요.
아, 마사 중앙 열었어요.
네, 마사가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꺾고 두 선수 사이로 마사 중앙 밀어주고 슈팅 골!
마사. 자, 마사.
이현식 1대0 앞서가는 대전입니다.
네, 왼쪽 측면부터 시작됐던 볼이 중앙에 있던 마사 선수가 수비 두 명을 붙여주고 볼을 거의 지금 충분히 마사 선수가 95% 이상을 끌어내고 침착한 마무리까지 이현식.
네, 경기는 그대로 진행됩니다. 뒤쪽에서 이웅희가 달려들었고 마사가 힐패스로 연결해줍니다. 이현식 낮게 올라왔습니다. 바깥서클 부근 뒤로 흘러나왔고요. 다시 중앙에서 잡고 돌아서는 마사. 가슴으로 세워놓고 원기종 접었습니다. 왼발! 중간 골절! 마사가 쫓아갑니다.
자, 마사 살아있어요. 마사.
마사가 꺾어주고 중앙에서 걷어냈어요. 김영민!
세컨볼의 집중력을.
뒤쪽에서 지금 달려들면서 마사 선수의 반칙 하고 있고요. 결국 마사 선수가 빠지는군요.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세 장의 교체 카드를 대전에서 다 사용을 하게 됐고, 마사 선수가 빠지고 이 경기를 이제 지켜내고자 또 중앙 수비 카드인 김민덕이 지금 세 번째 교체 카드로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